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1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새벽 키워드는 하나님의 심정을 알아들여야 잘 통한다 라는 잠언, 마지막 잠언을 골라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쭉 들으면서 야, 하나님과 통하는 것, 주님과 삼위와 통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를 느끼게 되는데요. 마지막에 하나님과 통해야지 라는 생각에 키워드를 뽑으려 하니 핵심이 나왔습니다. 아, 어떻게 통할까? 심정을 알아들여야 통하는구나. 네, 이 말씀이 확 와닿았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심정이죠. 하늘의 심정과 마음을 알아들이고 정말 잘 통해서 하늘과도 또 땅에 있는 형제들과도 잘 통해서 정말 축복받는 인생, 그 어떤 것보다 더 잘되고 형통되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통하는 도를 한번 깨달아 보시죠. 자, 출발하겠습니다. 통하는 것은 생명이다. 큰 축복이다. 통하는 것이 얼마나 큰지 알아야 된다. 다 통하고 살면 형통이다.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 하나님과 성령과 성자와 예수님과 통하는 것이 얼마나 큰지 알아라. 안 통하면 얼마나 답답하겠느냐. 먼저 땅에서 서로 통해야 하나님과 성령님과도 주와도 통한다. 전능자 하나님과 하루에 한 번만 통해도 그 얼마나 큰지 아느냐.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과 안 통하면 내게 무슨 계획을 하셨는지 모른다. 그러면 불안과 두려움과 공포다. 언제 심판하시는지, 언제 축복을 주시는지 모르고 준비를 못하게 된다. 통하면 안다. 전능자 하나님과 통하면 이 땅에 하나님이 숨긴 각종 비밀을 알게 된다. 사람과도 그러하다. 통하면 다 물어보고 알게 된다. 평생 한 번 통하기 어렵다. 큰 것은 보낸 자로 통하고 자기 것들은 간절히 기도하며 통해라. 이 시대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잘 통하는 시대다. 어느 날 선생은 섭리사와도 지도자들과도 연락할 길이 없고 통할 길이 없었다. 한마디만 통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다. 그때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과 통하는 것이 얼마나 큰지 깨달았다. 통할 수 없는 자와 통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지 절실히 깨닫게 됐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단 한 번만 통해도 세상에서 최고로 크다. 상천하지의 깊은 비밀도 알게 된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와 예수님과 통하면 상상을 못하는 큰 자와 통하는 것이다. 아멘. 전능자 하나님은 세상의 재난도 재해도 다 아시고 전쟁도 아신다. 사람의 죽는 날도 아신다. 한 나라의 운명을 다 아신다. 하나님과 기도하며 통해라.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과 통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알아야 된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과 통하는 자의 말을 듣고 사는 자도 얼마나 좋은지 알아야 된다. 아멘. 전능자 하나님과 통하는 것이 지구 세상에서 최고로 큰일이다. 통했을 때 궁금한 것을 다 묻고 답을 받으면 얼마나 좋겠느냐. 하나님의 심정을 알아들여야 잘 통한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삼위와 주와 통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말씀하셨고 그 심정을 알아서 잘 통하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심정을 알아드려야 잘 통한다. 안녕.